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 국민체육센터 2관 시공을 맡은 건설업체가 잠적하면서 임금을 받지 못한 노동자들은 발주처인 구청의 책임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사태 해결을 위해 열린 면담 자리에서 공무원과 노조 관계자가 서로 막말을 쏟아내다 파행을 빚는 등 갈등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김혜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일 오전 부산 남구청장실에서 건설기계 임대료 미지급 관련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을 비롯한 국장 등 간부 공무원 6명과 민주노총 간부 5명은 남구국민체육센터 시공사 잠적에 따른 임금 미지급 사태 해결을 논의했습니다. 공사에 건설 장비를 대여한 민주노총 조합원들은 지난해 10월 시공사가 잠적해 제대로 된 임대료를 받지 못했다며 원청인 구청이 이를 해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구청은 시공업체와 건설기계 대여업자 사이의 사적인 계약인 만큼 책임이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민주노총 간부 한 명이 거칠게 항의했고 결국 고성과 막말이 오가며 파행을 빚었습니다. 특히 남구청 A국장은 노조를 향해 돈을 못 받은 게 잘못이라며 욕설을 해 노조의 거센 반발을 샀습니다. 원경환 민주노총 부산건설기계지부 사무국장입니다.
자기들이 발주처잖아요. 근데 책임감이 없어요. 국장이라는 사람이 정말로 어떻게 공무원이 이런 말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반면 구청 측은 노조에서 먼저 욕설을 내뱉고 위협적인 행동을 했다며 사과할 문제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남구청 A국장입니다.
막 욕을 하면서 물컵을 던지려 하는 그런 위협적인 행동을 했어요. 그 사이에서 일어난 말 중에 하나인데 한 부분만 딱 이야기를 해가지고 사과를 해라 이래서 먼저 사과해라.
노조가 구청의 사과와 문제 해결을 촉구하며 기자회견을 여는가 하면 일부 하도급 업체는 남구청을 상대로 소송까지 예고해 파문은 더욱 확산할 전망입니다. CBS 뉴스 김혜민입니다.
올해 설 명절 기간 50여만 명의 귀성객이 부산을 찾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부산시는 시내 유료도로 통행료 면제와 24시간 재난상황실 운영 등 명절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박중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부산시는 이번 설 연휴 나흘간 하루 12만여 명, 전체 50만 명가량의 귀성객이 부산을 찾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시는 시민과 귀성객의 풍성하고 안전한 연휴를 위해 명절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시는 먼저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의 구매 한도를 지난해 추석보다 50만 원 인상해 지류형은 150만 원, 카드 또는 모바일형은 200만 원까지 쓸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시내 19개 전통시장에서 농축수산물 구매 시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를 진행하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인 2조 115억 원의 정책금융자금을 지원합니다. 교통 편의를 위해 연휴 기간 광안대교와 거가대교, 백양산 터널 등 시내 8개 유료 도로의 통행료를 면제하는데 하루 약 47만 대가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역과 부산종합버스터미널을 경유하는 시내버스 운행 시간을 연장하고 학교 운동장과 관공서 등 주차장 486곳을 개방합니다. 이와 함께 재난안전상황실과 산불방지특별대책본부, 소방관서 특별경계근무 등을 통해 재난안전관리체계를 가동할 방침입니다. 시내 26곳의 의료기관에서 24시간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구군보건소에는 응급진료 상황실을 설치해 비상상황에 대비하기로 했습니다. 고립가구 모니터링과 중증장애인 활동 지원 등 복지 서비스를 이어가고 명절 소외계층을 위해 위로금과 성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CBS 뉴스 박중석입니다.
부산항에서 지난해 처리한 컨테이너 물동량이 전년보다 4.9% 늘어 개항 이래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올해는 고금리 기조 속에 국제정세 불안 등 대외 여건이 좋지 않은 만큼 해양수산 전담 비서관을 복원해 기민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집니다. 보도에 김혜경 기자입니다.
해양수산부에 따르면 지난해 부산항에서 처리한 컨테이너 물동량은 2,315만 TEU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에 비해 4.9%나 늘어난 것으로 부산항 개항 이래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구체적으로 수출입 물동량이 1,074만 TEU로 4.2%, 환적 물동량은 1,241만 TEU로 5.5% 늘었습니다. 국가별로는 상위 20개 교역국 가운데 12개 국가에서 화물이 증가했습니다. 환적 물동량이 늘어난 것은 2021년 부산 신항 컨테이너 터미널에 지분을 투자한 글로벌 외국적 선사 A사가 부산항을 환적 거점으로 삼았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부산항만공사는 글로벌 선사의 터미널 투자가 환적 물동량 증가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며 글로벌 선사 유치에 집중할 방침입니다. 올해도 고금리 기조 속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사태 등 불확실성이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HMM 인수 갈등과 홍해발 물류 대란 등도 장기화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해운항만업계는 대통령실에 해양수산비서관 복원을 통한 기민한 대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부산항 발전협의회 박인호 대표입니다.
해양 문제 해결에 대통령에 전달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인지를 못하고 계세요. 해양을 담당하는 비서관이 지금 제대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 만드는 게 아니고 복원입니다.
해운항만업계는 정부가 부산을 글로벌 허브 도시로 키우겠다고 공언한 만큼 해수 전담 비서관 복원을 통해 부산항 경쟁력 강화 등 현안을 속도감 있게 해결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일 방침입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오늘 오후 3시쯤 사상구 학장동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70대 여성 등 주민 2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7층 세대에서 처음 시작된 불은 15분여 만에 꺼졌으며 이 불로 주민 10여 명이 한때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부산에서 수도권으로 11,000여 명이 빠져나갔고 이 가운데 20대 청년이 5,000명 넘게 빠져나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6,100여 명, 경기 3,000여 명, 충남 700여 명 순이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새벽부터 낮까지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mm 안팎입니다. 부산 지역 현재 기온은 9.5도, 습도는 65%입니다. 부산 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박상대, 기자 정혜린, 아나운서 하효진이었습니다.
CBS.